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마지막 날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 임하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시간과 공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상황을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땅에 계시죠. 이 성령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점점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 말이 몇천 년 전부터 계속해서 나오긴 했습니다만, 모든 이들이 자기의 생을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희 또한 마지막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이럴 때 더욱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께 예배드리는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임하시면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꾸는, 모든 백성들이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때가 반드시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을, 저희의 영혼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음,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이 절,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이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육 절, 딱 두 절씩이네요. 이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실 때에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한 돌들입니까? 얼마나 굉장한 건물들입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마태복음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이 다가와서 성전 건물을 그에게 가리켜 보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누가복음입니다. 몇몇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서 아름다운 돌과 봉헌물로 꾸며 놓았다고 말들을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이것들이 돌 한 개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날이 올 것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성전의 무너짐, 성전의 종말을 예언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의 성전은 헤롯이 짓고 있던 성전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 본문에 제시되는 당시 성전은 완전히 완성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던 상태였다고 하는군요. 이런 성전, 아직 다 완공되지도 않은 성전이 예수님께서 무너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주 화려하게 지어지고 있는 성전인데 말입니다. 아, 사실 성전, 성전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장막 이후 솔로몬의 성전이 생기게 되었죠. 그 전까지는 성전이라는 건축물의, 건축물의 개념보다는 장막이라는 개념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지성소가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곳이었죠. 이 장막이 솔로몬 시대의 성전이라는 거대한 건축물로 지어집니다. 수많은 자재들과 값비싼 나무들, 향료들, 금, 은, 보석 등으로 성전이 지어져서 너무나도 화려한 곳이 성전이 되었지요. 성전 하면 생각나는 게 뭡니까? 화려함, 웅장함, 정말로 아름다운 그림들이 막 그려져 있는, 성화가 그려져 있는 뭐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어, 오늘날 교회들, 교회들을 많이, 많은 사람들이 성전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아마도 그런 의미가 겹쳐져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하고 뭐 그런 것들. 그런데 정작 성전을 어, 예수님께서 정화하실 때도 말씀하셨지만 성전은 기도의 집입니다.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 때 말씀을 하셨지요. 예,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장소이지요. 그러한 장소는 웅장한 건물이 아니어도 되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죠. 어느 한 곳에서만 제사를 지낸 것이 아니라 가는 곳마다 그렇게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는 또 어땠습니까? 장막에서 하나님을 뵙게 되는데 그 장막은 어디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는 곳곳에 계속해서 함께 이동하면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장막이라고 하면, 아니 하나님과 만나, 함께 만나는 장소라고 하면 거룩한 장소일지언정 웅장하고 거대하고 화려한 장소와는 좀 거리가 먼 그러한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을 화려하게 지어 놓으면 뭐합니까? 거기서 장사하고 사기치고 기도는커녕 시장처럼 만들어 버리는데요. 그런 곳에서 무슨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단, 만난단 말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떠나가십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실 때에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떠나가신다는 이 표현은 이제 더 이상 이 성전에 오지 않으신다는 그러한 뜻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떠나가신 후 예수님은 이 성전에 다시 오지 않으십니다. 왜요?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더 이상 임재하시지 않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너무나도 타락한 곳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거하는 타락한 장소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화려함에 한눈 팔고 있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셨지요. 이 성전은 그 후에 정말로 예수님의 예언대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도 참 할 말이 많은 말씀입니다. 이 짧은 두 구절 가지고도 몇 시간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 가운데 오늘의 이 성전과 같은 모습을 한 교회들이 참 많죠. 무슨 말인고 하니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기도의 집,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웅장하고 화려하여서 너무나도 보기 좋아서 사람들이 건물을 보고 들어가고픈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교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저기 서울의 어디 한 교회는 너무나도 웅장해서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큰 교회도 있죠. 몇 천억 들었다는데요. 아, 저도 어, 예전에 대형교회 몇 군데를 가보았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부산에서 제일 큰 교회를 다녔었고요. 어, 성인이 되어서 어, 제가 몇 군데 또 대형교회 새로 지어진 예, 대형교회라고 하는 곳에 몇 군데를 가보았는데요. 제가 개척해서 예배드리던 조그만 강의실 정도의 크기는 창고처럼 여겨질 만큼 많은 소예배실과 성가대실 뭐 그런 그런 정말로 화려하고 너무나도 많은 그러한 방이 있는 그러한 곳이더라고요. 유초등부실 하나가 저희 예배실의 세네 배, 세네 배가 뭡니까? 한 열 배는 되어 보이고 음향시설도 저희들 곳보다는 훨씬 더 화려한, 뭐 신디는 기본이고 뭐 드럼부터 시작해서 그런 게 다 각 예배실마다 다 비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비싼 것들이요. 조명도 막 너무나도 화려하더라고요. 멋지고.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처음 제가 이제 신학을 하기 시작할 때는 그런 곳을 보면서 정말로 부러웠습니다. 아, 나도 얼른 성도들 많이 모아서 부흥해서 이런 교회 지어야겠다. 나는 언제쯤 이런 교회를 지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나 신대원을 졸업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그렇게 지나다, 지내다 보니까 그런 교회들에 대해서 뭐 그렇게 좋은 생각이 들지는 않더라고요. 큰 교회, 많은 예배실이 있고 심지어 개인 기도실도 몇십 개씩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런 곳들이 제가 보기엔 어쩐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이라기보다는 그냥 보다가 감탄만 하는, 즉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건물의 아름다움, 건물의 화려함, 시스템의 화려함, 그러한 것들에 넋이 나갈 수밖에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 가운데 큰 교회, 특히 시설이 잘된 교회에 대한 자랑 또는 그런 곳을 보고 오신 후에 감탄 등이 많이 들어있는 설교가 참 많았는데요. 한창 들려올 때는 뭐 교회 당구장도 있고 카페도 있고 영화관도 있고 뭐 뭐도 있고 뭐도 있고 하면서 그런 시설들을 지역 시민들과 함께 나누게 되면 자연히 전도도 되고 선교도 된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제가 종종 종종 종 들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젊은이들이 교회에 오게 만들려면 저런 거 다 있어야지. 정말로 좋은 생각을 하고 계시구나. 정말로 저런 게 필요하겠네 하는 생각 말입니다. 그런데 <laughs> 지금은 그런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어, 왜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건물의 화려함 때문에, 건물의 아름다움 때문에, 내지는 건물의 오락기구 때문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뭐 천 명에 한 명, 뭐 백 명에 한 명, 한 명이라도 전도하면 좋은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시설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성도, 성도들의 허리가 휘는 것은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 참 안타깝더라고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교회는 나 자신이고, 교회는 교제의 공간일 수도 있으나 시설이 좋다고 해서 교제가 잘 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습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나가셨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셨으며 그 성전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교회가 만들어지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함이지요. 함께 말씀 묵상하신 여러분, 교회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하는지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본질에 대해 한 번 더 묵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로 인하여 영혼이 구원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천 명에 한 명, 백 명에 한 명, 뭐 구십아홉 마리의 양보다 한 마리의 양을 소중히 여기셨던 예수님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현대의 교회가 과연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그렇게 크고 웅장하게 짓고 있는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교회, 우리에게는 너무 익숙해져 버린 이 교회라는 단어가 지닌 속뜻이 무엇인지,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모두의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떠나가신 성전처럼 하나님이 떠나신 교회는 존재 가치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진실한 말씀이 선포되고 진실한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는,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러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들이 더욱 늘어나는 그러한 것을 소망해 봅니다. 그것이 웅장한 건물이 아닌 길 한 복판일지라도, 시장에 후미진 어떤 자그마한 공간일지라도, 억압받고 고통받는 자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어떤 한 곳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교회가 그러한 곳에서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기를, 그런 곳에서 세워진 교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참 예배가 드려지기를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을 함께 보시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가시는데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다. "선생님, 저 석조물과 건물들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이 웅장한 건축물에 감동하느냐? 저 건물의 돌 하나하나가 결국 잔해 더미가 되고 말 것이다. 아멘. 주님, 아, 참 그렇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교회를 짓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교회 다니는 그러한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은 지금 이제 고난의 길을 곧 가시는데 제자들의 눈에는 또 웅장한 건물밖에 안 보이나 봅니다. 그 웅장한 건물 안에서 왕좌를 차지하시고 자기들을 구원해 줄 그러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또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잘못된 생각 예수님께서 똑바로 잡아주셨듯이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잘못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똑바르게 잡아주시어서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진실로 진실로 순교의 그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돈벌이를 하려고 한다거나 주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사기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영혼을 구원하는데 진짜로 죽는 순간까지 단 한 명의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너무나도 감사함으로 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부흥한다고요? 교회 건물이 점점 더 커져 간다고요? 성도 수가 늘어간다고요?
주님, 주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라면 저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만, 저는 주님의 생각, 주님의 진정한 마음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 단 한 명의 예배자라도 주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핍박받는 자가 세상에서는 핍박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언제나 돌봐주시고 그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